<laughs>
오케이.
갑시다.
일 갑니다.
갑니다. 가자.
나 더블유 삼 렙 배울 거예요.
가자. 선조맛 태우고.
베이나 안녕. 그렇지, 일로 가야지. 응, 딜 한번 빼겠지.
가자.
응, 구라핑.
가자.
아, 아.
어? 누누 형님.
어?
아, 괜찮습니다. 괜찮습니다.
좋았어요, 좋았어요.
괜찮습니다. 괜찮습니다.
아, 나 훨씬 훨씬 좀.
죽어버렸.
맞네.
똑같다.
드세요, 드세요, 드세요. 나이스.
와, 너무
너무
어, 나이스.
좋았다.
좋아요.
나이스.
와, 누누 형님 탑 시팅. 하.
<laughs>
언제 죽이러 올 건데?
나 무빙 한번 쳐볼게, 아래.
갑니다.
언제 언제 언제?
갑니다, 갑니다, 갑니다.
어, 이거 봤나? 어, 모른다, 모른다, 모른다.
우! 어, 아까비 나이스.
오케이, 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점멸 뺐습니다. 나이스.
이거 어.
갑니다. 못 갑니다. 이번에 보시에요. 간다, 간다. 굴린다, 굴린다, 굴린다. 굴린다.
오케이.
아이고, 나 봤는데, 봤는데. 아이고.
죽어야지.
들어가야지. 죽어야지. 죽어야지.
죽어야 돼.
먹을게요.
<laughs>
오케이.
<laughs>
오케이.
야, 블루는 블루라도 먹어야겠다.
아, 불러주세요, 불러주세요.
근데?
얘들, 얘들 튄다.
아니, 개새끼. 종민아.
좋아 죽겠네.
와.
뭐야? 와.
봤어? 봤어? <laughs>
삼 대 오, 삼 대 오야 이거. 해도 돼.
고고고고고고고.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베인 본다.
가자.
베인 죽여줘, 베인.
어. 나이스! 베인 잡았어!
네.
어, 잡았다, 저거.
사이 사이 사이.
아, 아니 이게 Q가 맞아? 뒤에 싸이를 해야 돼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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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펑.
나이스.
나이스.
먹어버리게.
와, 누누 누누 형 너무 못 쳤다.
끝났다, 끝났다! 캐리, 커리, 커리, 커리!
가자.